대전은 지금 단비가 내리네요. 어머, 이렇게 비를 맞는 다육이들 색감 좀 보세요. 너무 아름답죠? 지금 이렇게 비를 맞는 거는 어떤 것보다도 정말 단비입니다. 와, 정말 예쁘네요. 이 비 맞는 우리 다육이들 모습 정말 아름답습니다. 아, 정말 아이들이 조금 이제 탄력을 받겠네요. <laughs> 아유, 고생 많이 했다 얘들아. 참. 아, 엔젤 세비얼 좀 보세요. 예쁘죠? 아, 홍치아 철화도 예쁘고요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제 제가 또 비 좀 맞으라고 다육이를 노지에 좀 많이 옮겼습니다. 사랑스러운 다육이들 비를 맞고 얼마나 행복할까요? 아, 정말 여러분 다육이는 사랑입니다. 아, 정말 이쁩니다. 오늘은 대전에 하루 종일 비 소식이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좀 비를 맞고 좀 탄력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. 아, 정말 예쁘네요. 여러분들도 지금 이 모습을 보시고 힐링이 되시겠어요. 그죠? 아, 이 야생화들도 비를 촉촉히 맞으니 얼마나 좋겠어요. 와, 정말 예쁘네요. 또 이제 창 비 맞는 모습을 다시 촬영해서 보여.